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에는 먼저 우리 신앙 상태를 잘 점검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바리새인들이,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19절에서 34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논할까 합니다. 아멘.
아멘.
자, 먼저 19절 한번 봉독하세요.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아멘. 이렇게 믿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돈 많이 쟁여놓고 보물 많이 쌓아놓고 즐기고 살겠다고. 아멘.
아멘.
그런 사람들 아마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뭘 얘기하느냐면 내 영혼이 중요하지 내 쌓아놓은 재물이 중요하지 않다 그 말이죠. 그래 그래요. 내가 많은 것을 쌓아놓고 영혼하고 얘기하기를, 야, 내가 여러 해 쓸 것을 이 세상에서 누려놨다. 이 세상에서 많이 준비해놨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 준비하는 자가 아니요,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는 자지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란 말이다. 언젠가 우리는 떠나가게 돼 있어.
아멘.
아멘. 떠나간 후에 그 나라를 준비하는 자들이지 이 세상의 현실에 준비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 말이다. 그런데 사람들이 주님 믿는 목적을 잘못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으려고 거기에 대한 기준을 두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적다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만족하고 현실에서 복받고 현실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살면 그것이 축복인 줄 알고 속고 있다고 말이죠. 아멘.
아멘.
10장에서는 바리새인들의 예식도 여기서 막 경각을 했어요. 자, 겉을 만드시냐 속을 만들지 않느냐? 다 보고 계신 양반이 네가 모르고 있느냐?
주여.
아멘. 예식하는 것을 우리 예식하는 사람들 정말 그게 큰일이라고 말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은 예식을 보는 게 아니요 속 내심을 보시는 분이란 말입니다.
네.
얼마만큼 그가 하나님 위해서 마음의 평화를 하나님 위해서 헌신봉사 충성을 하냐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이지 먼저 이 세상에서 하는 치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중심을 보신다는 먼저 생각하고 그분의 중심을 바르게 참되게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서 지금 말씀하시죠. 부자를 말씀하는 겁니다. 많이 쌓아놓고서 열에 쓸 물건을 준비해놨으니 영혼아, 아멘, 편안 쉬고 먹고 마시자. 먹고 마시는 건 육이지 영이 아니요.
주여.
아멘.
아멘.
그러면서 20절이요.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였으니.
아멘. 어리석은 자여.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어리석은 자가 있습니까?
주여.
회개하세요. 회개하고 돌아서세요. 왜? 그것이 이 세상에서 많이 누리고 사는 것이 내가 축복인 줄 알았더니 그것이 아니란 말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거두 찾으리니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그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아멘.
아멘.
많이 쌓아놓고 결국은 자기가 할 일 못하고 이 세상에서 떠나게 된다면 그 결과는 뻔한 거 아니요? 아멘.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자, 재물을 쌓아놓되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쌓아놓고 하나님 위해서 쌓아놓지 않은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천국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놓고 계시다니요?
아멘.
하나님 우리 위해서 다 준비해놓고 계신데 우리는 자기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 위해서 준비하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아버지 나라에 들어가서 그 나라에서 영생하고 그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살 텐데 거기에 대한 예비를 하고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20절이요.
22절인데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22절이요. 자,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지금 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여러분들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보고 말씀하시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주여.
자, 권사님, 목숨이 죽고 사는 게 더 문제예요? 아니면은 먹는 게 더 문제예요?
죽고 사는 게 문제죠.
그래 예수께서는 죽고 사는 건 더 문제지 그거 가지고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목숨을 누가 가지고 계셔요?
하나님이 아멘.
하나님 보장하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여.
이 세상에 언젠가는 떠나게 돼 있지만은 이 세상 사람들은 천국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먹고 마실 것만 구하지만은 우리는 그것이 아닌 차원이 다른 하나님 나라의 유업으로 받을 백성들이기 때문에 내일을 위해서 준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또 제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목숨이 의복보다 음식보다 중하고, 아멘.
몸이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아멘.
의복보다 더 중한 것은 몸이고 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목숨이라 그 말이요.
아멘.
그러면 몸이 더 중요해요? 목숨이 더 중요해요?
목숨이 더 중요해요.
의복이 더 중요해요? 목숨이 더 중요해요?
몸이 중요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바라보지 않고 목숨은 중요하다면 목숨을 위해서 뭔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지금들 빚가번쩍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 안 그래요?
그 다음에요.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아멘. 자, 까마귀를 생각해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으되, 아멘. 창고도 없어. 그래, 하나님께 기르시나니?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니요? 하나님의 기르심을 받는 것과 우리는 그 나라 유업을 받지 않은 다르다고 말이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천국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고 그 나라에서 영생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다르다고 말입니다.
아멘.
까마귀는 내일이 없기 때문에 현실에 만족하고 살지만 우리는 내일이 있기 때문에 내일을 바라보고 걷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야 되겠죠?
아멘.
내일이 있기 때문에 내일을 바라보고 하루 사는 내일이 없기 때문에 오늘 하루에 만족하지만은 우리는 내일이 있기 때문에 내일을 위해서 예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이 아니라 내일을 위해서 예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아멘. 또 너희 중에, 아멘, 염려함으로써 키를 더할 수 있느냐?
누가
그래, 그래요. 키 한 자를 더 못한 존재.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 의지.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충성하고 헌신봉사 충성하는 거죠. 그분이 하시는 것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려고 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마라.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분이 다 너희 아버지께서 다 맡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맡기고 따라가는 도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자, 염려하면 사는 사람들 얼마 많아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 주관하시고 챙겨주시고 있어야 할 것을 챙겨 입혀주시고 너무나도 정확하셔. 여러분들, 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믿기만 하면 되느냐고. 아멘. 정말로 그렇게 믿고 맡기고 살아봤습니까? 믿기만 하면 된다 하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고 그렇게 하지만은 사실 그렇게 믿고 맡겨봤어야지. 아멘.
네.
맡겨보세요. 그분이 무능해요? 능력이 없으셔? 안 보고 계셔? 그분이 생각 못하셔? 다 보고 계시고 감찰하고 계신데 왜 모르시냐고. 내가 그분의 모든 걸 맡기고 따라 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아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자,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실도 만들지 아니하고 짜지도 아니하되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말씀했죠.
자, 권사님, 뭘 얘기할까 이게?
백합이 더 낫다고.
자, 보세요. 백합은 아름다운 꽃이 있죠?
아멘.
솔로몬 옷 벗겨놓으면 뭐가 있어?
아무것도.
뭐가 있어? 백합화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사람들이 즐겁게 해주면 너는 육체는 아무것도 우리가 이 세상에 영광 나타날 것이 없다고 말입니다.
주여.
육체를 신뢰하지 말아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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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아멘.
아멘. 자, 여러분 보세요. 아들이 더 중요해요? 길름을 받는 짐승이 더 중요해요?
아들이 중요하지.
<laughs> 생각해봐요. 우리는 짐승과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 길름을 받는 그거하고 존재가 비교가 안 된다는 말이다. 하나의 아들이란 말이다.
주여.
그래서 하나의 믿음을, 하나의 아들이란 그 믿음을 잃어버리고 우리는 망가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 말입니다.
그래요.
아이고, 믿기만 하면 됩니까? 되고 말고요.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믿어가지고 승리하지 못한 사람 있습니까? 믿어가지고 승리 못한 사람 있습니까? 믿고 다른 사람들 표적이 달았단 말이다.
아멘.
그것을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이지. 맡기니까 솔로몬이 아브라함아, 예, 내 독자 이삭 있지? 예, 가서 모리아산에 가서 바쳐라, 잡아 바쳐라. 두 말도 않고 데리고 가서 잡아 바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네 마음을 보시고 해결해 주셨잖아요.
아멘.
죽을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도 하나님께서 잘 계시는 보고 계신 양반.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고 하는 보고 계신 양반이 우리를 안 보고 계셔?
보고 계시.
우리 중심을 안 보고 계셔? 근데 우리는 먼저 그분을 먼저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세상 의지하지 말고, 내 생명 의지하지 말고, 명예나 권세 의지하지 말고, 먹을 거 입을 거 의지하지 말고, 다 헛된 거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으라 그 말입니다.
주여. 아멘.
그 다음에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아멘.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서 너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그래, 그죠? 거기 땅 꺼지게 걱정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 옛날에는, 자, 권사님, 걱정은 참 그것도 팔자요. 옛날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걱정했죠. 실제 우리 어렸을 적은 먹을 것이 없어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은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하는 걱정이죠. 제일 비싸고 맛있는 거, 정말 보기 좋은 거, 예술적인 거 가서 그거 찾아 먹으려고 걱정이요. 이것은 다 허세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적에 허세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자, 다시 한번 읽어봐요. 중요한 말씀이니까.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자, 여기 쳐다보세요.
너희 아버지가 있고 세상 백성이 있어. 하나님의 아들이 있고 백성이 있어. 백성이 걱정해야 할 것이 있고 우리가 염려할 것이 있어요. 우리는 그 나라 의를 위하고 백성들은 이 나라 의와 내일이 없기 때문에 현실에서 만족하고 살지만은 우리는 이 현실이 아니라 내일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만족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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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하시죠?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이 가는 것이다.
세상.
그렇죠?
아멘.
하나님 믿으면서도 이렇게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믿으면서도 이 세상적인 사람들같이 이렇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때문에 염려 엄청나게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으냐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옛날에는 그저 그렇게 궁해도 그렇게 그것 때문에 염려하진 않았어요. 아멘. 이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어렸을 적에는 어떻게 하면 사람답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그 생각이 먼저 들었지 이 먹고 마실 것이 먼저가 아니었단 말입니다. 아멘. 지금은요. 그 다음에요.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직 너희는 그 나라를 구하라.
아멘.
그 나라를 구하라고 했죠?
아멘.
여러분들 지금 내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봐요. 이 세상 것 구하나 하나님 나라를 구하나. 이 세상에서 정말 부귀공명 누리고 살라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유업으로 받으려고 그것을 준비하는 사람들 되나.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믿고 의지한다면서도 이 세상 먹고 마실 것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만나면 어디 가서 맛있는 거 먹었느니 그 얘기만 쭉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세상 것으로 구경 다닌 것은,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일이 있을 영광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아멘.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더하시리라.
아멘.
그냥 거저. 자, 권사님, 바늘 가면 실이 따라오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죠.
실부터 구하지 말아라. 바늘 따라가는 대로 따라가기만 해봐라. 그러면 실은 자연적으로 따라오겠느니라.
아멘.
이 세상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네 생명을 하나님께 보장하고 계신데 그래야 그래요.
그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살려주시려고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를 살려주신 그 양반인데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시면 아니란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그냥 믿기만 해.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안 하고 자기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도리를 하지 않고 그냥 믿기만 해. 아멘.
아멘.
그리하면 이것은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공짜로 준다는 거요. 나머지 그 나라를 구하면은 의를 구하면 이 세상 그 모든 걸 거저 주신단 말이다. 그 나라를 구하라. 아멘.
아멘.
자, 권사님, 그 나라 상속받지 못하면 이 세상에서 많은 걸 누리고 살아도 소용없죠? 차를 얻고도 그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면 우리는 실패작이라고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그 다음에요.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아멘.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아멘. 너희 아버지께서, 권사님, 너희 아버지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요, 나의 상속자요, 그날 유업을 받을 자들이요, 하나의 사랑받고 보호받는 사람들이요, 하나의 보호, 손이 짧어 보호 못하십니까?
그 나라를. 아멘. 아버지. 아멘.
그분이 뭐가 부족해서 우리를 보호 못하겠어요? 언제 어디서나 아멘 우리를 지켜주고 보살펴주는 그분의 보호 아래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왜?
아멘.
아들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아들이라면 아들이 행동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방인이 아니요. 이방인이라면은 먹고 마실 거 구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들이기 때문에 그 나라 상속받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물리치고 따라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자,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 권사님, <laughs> 어떻게든지 더 모으려고들 <laughs> 몸부림치는데 팔아서 구제해요? 아니, 목회자들 여러분들 생각해 봅시다. 팔아서 구제하려고 노력하십니까? 있는 것도 어떻게든 더 엉켜지려고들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이거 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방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이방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 백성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자녀요.
아멘.
상속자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손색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이다. 본이 돼야 되겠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맛을 많이 그 맛을 무엇을 짜게 하려. 우리는 우리 본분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뜻한 바를 이루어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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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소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은 주머니를 만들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 자, 권사님, 내 목숨 주님과 복음을 해서 드리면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도 되고 그 나라의 영원히 보장되고, 그냥 그래요. 내 마음 다 드리면 아멘, 그분이 그 나라에서 나의 마음이 보장되는 것이요.
아멘.
내 몸과 마음과 그것 또한 이 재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셔 그분에게 드리면은 그것을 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 그 나라에서 나에게 자연적으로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고 말입니다.
아멘.
19절 한번 다시 읽어봐요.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아멘, 아멘. 이렇게 이 세상에서 쌓아놓고 산다고 그래서 그 사람 천국 가는 건 아닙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자, 여기 쳐보세요. 우리가 천국에 다 하나님 아버지고 그 나라 상속받을 자들이죠.
아멘.
그렇죠? 그 나라에 가서 영생할 사람들이죠. 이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먹고 마시자고 그걸로 즐기고 살겠지만은 우리는 그것이 아니란 말이다. 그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 나라에다 쌓아놓는 거예요. 이 세상 마음도 그분의 그 나라에다 쌓아놓고 내 중심도 내 진심도 그 나라에다 다 쌓아놔야 된단 말이다. 왜? 그 나라에서 다시 상속받아서 그 나라에서 유업으로 받고 살지 우리 백성이기 때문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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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소를 팔아 부재여 낡아지지 않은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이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아멘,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아멘. 보장돼 있어 안 됐어요? 보장됐어 안 됐어요? 영원히 우리가 보장돼 있는 거 아니요? 이 세상에 가지고 있다 내가 죽으면 끝나는 거지만 그 나라에도 이미 쌓아놓고, 그러니까 여기서 본문에 보면은 물질을 꼭 요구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 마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요구하는, 그 다음이요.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자, 요게 재물이라고 사모님, 요게 재물이요. 보물이라는 재물이요. 내 마음 뺏어가요, 안 뺏어가요?
뺏어가요.
그 재물을, 그 보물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자꾸 그 뺏기요. 하나님께 드려. 그러면 내 마음까지도 그분에게 드리는 거 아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보물을 놓고 살지 말고 하나님 위해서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람들이요, 주님을 믿으면서도 말씀대로 전혀 살지 않고 그냥 믿기만 해. 이게 문제란 말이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말씀을 왜 주셨습니까? 우리 빛된 생활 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서 사람들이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끔 만들어져야 된단 말이다. 그런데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시는 사람도 있지만은 아이고, 하나님이 되려 탄식하게 만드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35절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아멘.
항상
왜? 무슨 말일까요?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
이 세상의 부자는 온전히 데려가면 끝나는 거지만 우리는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이사하는 거예요.
주여.
그래 안 그래요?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끝나버리고 지옥에 가지만 우리는 상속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으로 받을 자들이기 때문에 언제나 깨어 근신하고 바로 믿음 안에서 우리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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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하고 있는 사람은 다 준비하고 있는 사람은 그날 상속을 받죠? 부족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걱정돼야 안 돼요?
네.
근데 왜 먼저 걱정을 하냐 말이야. 그 나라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주시고 너희 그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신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은 그분이 자연적으로 나에게 나라를 상속 주실 텐데 왜 염려하고 그러느냐 그 말입니다. 아멘. 36절이요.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아멘. 기다리는 사람같이 준비하고 있으라 말이죠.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들 가슴에서 손을 까는 생각해봐요. 내가 지금 들림 받으면은 염려 없이 천국 상속할까?
우리 마음이 하나님 마음.
말씀대로 살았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갈급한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드시는 생활할까? 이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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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이미 상속자로 우리를 지명하고 불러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세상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세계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손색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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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해서 오늘 말씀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 견책하시고, 둘째로 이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는 사람들 견책하시고, 셋째로 산하나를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을 자들을 위해서 그 나라를 의를 구해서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시고 너에게 그 나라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말씀하셨은즉, 이방이면 기뻐하는 일을 하고 권사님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나도 기뻐하는 생활을 해야 되겠죠.
아멘. 주여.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철저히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 제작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모든 영광 받아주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역사할 것 믿사하고 예수님 받들어 기도올립나이다.
아멘.